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감염에 대비하기 위해 원주의료원 등 다섯 개 의료원이 코로나십구 전담 병원으로 전환됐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존의 의료원에 입원해 있던 환자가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병상에 실려 병원을 빠져나온 환자가 준비된 구급차에 실려 이송됩니다. 환자들이 하나둘 빠져나가면서 중환자실에는 빈자리가 늘어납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도내 의료원들의 환자 소산 명령이 내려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병실이 텅 비었습니다. 보건복지부 명령에 따라 원주와 영월, 강릉, 속초, 삼척 등 다섯 개 의료원은 코로나십구 전담 병원으로의 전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주의료원은 이백여 명의 환자들 가운데 중증 환자부터 인근 병원으로 이송하고 증상이 가볍거나 치료가 거의 완료된 환자는 조기 퇴원시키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백 퍼센트 환자 소개를 목-, 목표로 지금, 어, 계획 중에 병실을 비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어, 원주의료원은 감염 전문 병원으로 지정되어.
춘천과 속초 등에서 차례로 확진자가 나오면서 현재로서는 확진자를 격리하는 음압병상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이미 코로나십구 환자를 격리하고 있는 강릉의료원의 세 개 병상 등 모두 열네 개 음압병상이 의료원에 있다 보니 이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 대구 경북처럼 대량으로 환자가 쏟아질 경우에는 음압병상 대신 일반 병실을 사용해 일 인 일 실을 쓸 수 있도록 대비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대량 환자가 발생됐을 때는 일반 병실에도 일 인 일 실로 사용하는데 꼭 그 환자가 위중한 환자일 경우는 이동 음압기를 설치해가지고 그 음압병상으로 이제 활용하게 되겠죠.
원주시 보건소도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기 위해 내과와 물리치료 등 일반 진료 업무를 잠정 중단하고 선별진료소를 통해 의심 환자 검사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